일본어로 말해봐요. 일본어로 대화해요. 日本語で喋りましょう. 일본어로 おしゃべりまた会いに来ました. 또 만나러 왔어요. 천송이입니다. 송선생 です. 현지에서 배운 듯 생생한 표현들로 일본인 친구와 유창하게 수다를 떠는 그날까지 자연스러운 일본어 고어체 표현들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표현입니다. 物足りないです. 어쩐지 부족하네요. 足りない, 부족하다. 이미 足りない 자체로도 이런 의미를 나타낼 수 있는데 어쩐지라니? 네, 맞아요. 바로 物의 의미가 여기에서는 어쩐지에 해당하는 건데요. 그냥 부족하다 보다 조금 더 구체적인 의미를 나타낼 수 있는 物足りない 연습해 볼게요. 단어 먼저 살펴볼게요. 説明, 설명이라는 뜻의 단어죠. 説明 자체로는 단순하게 설명이지만 우리 이렇게 뭔가 동작의 느낌을 나타낼 수 있는 명사들 뒤에는 する, 하다를 붙여서 説明する, 설명하다처럼도 활용할 수가 있었죠. 内容, 내용이라는 명사입니다. 説明도 内容도 한국어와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아, 나는 아직 한자어는 조금 부담스러운데 하시는 분들께서는 가벼운 마음으로 비슷한 발음 연상하시면서 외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難しい, 어렵다죠. さっぱり, 전혀, 좀처럼의 의미인데요. 원래는 깔끔하다, 담백하다 이렇게 맛을 나타낼 때 표현하기도 하고 오늘 진짜 기분 상쾌하다, 너무 시원하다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는 뭔가 클린한 <laughs> 느낌을 나타내는 さっぱり인데요. 부정어와 함께 활용하면 전혀, 좀처럼 이라는 느낌으로도 활용할 수 있답니다. 두 번씩 말해볼게요. 説明, 説明, 内容, 内容, 難しい, 難しい, さっぱり, さっぱり. 특히 작은 초금, 츠는 뒤에 나오는 발음을 연결해서 이때는 さっぱり, 약간 비읍과 피읍의 사이 발음처럼 발음하시면 좀 더 정확하겠죠? 그럼 오늘의 오샤베리 들어볼게요. 아, なんか説明が物足りないですね。そうですね。内容も難しくてさっぱりわかりません。
의미 살펴볼게요. 아, 왠지 설명이 좀 부족하네요. 그러게요. 내용도 어렵고 전혀 모르겠어요. 足りない, 부족하다라는 표현에 もの를 연결하면 어쩐지 왠지 모르게 라는 뜻이 되는데요. 비슷한 말로는 物寂しい, 아, 어쩐지 좀 외롭다 라고 하는 寂しい에 마찬가지로 もの를 연결한 표현이 많이 쓰인답니다. 원래 이 もの라는 말은 물건을 나타낼 때 주로 쓰는 것의 의미죠. 하지만 조금씩 레벨이 올라가면 물건에서 언어를 나타낼 수 있기도 하고 도리를 나타내기도 하고 작품을 표현하기도 해요. 이때는 동사나 형용사에 연결해서 아, 왠지 모르게 어쩐지라는 느낌들을 덧붙여준답니다. 부족해! 라고 얘기하면 뭔가 단정짓고 강하게 말하는 느낌이 나니까 物足りない, 아, 뭔가 아쉬운데, 뭔가 부족한데, 이 뭔가를 연결하면 말이 좀 더 부드러워지는 효과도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께서 아, 안 그래도 어려운데 아, 좀 부족하다라는 느낌을 잘 드러내면서 A를 한번 말해보세요. そうですね。内容も難しくてさっぱりわかりません。 아주 잘하셨어요. 이렇게 회화체 안에서도 사실은 문법이 담겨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을 만날 수 있게 되는데요. 뭔가 레벨이 아직 되지 않으니까 나중에 공부해봐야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 이거 어쩐지 좀 부족한데? 뭔가 쓸쓸한데? <laughs> 굉장히 자연스러운 표현이죠. 아예 단어 자체를 문장을 통째로 외운다는 느낌으로 여러 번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오늘 왠지 조금 쓸쓸한 것 같지 않으신가요? 왜 쓸쓸한지 모르겠지만 아, 物寂しいね. 어디선가 한 번은 말해보는 거 宿題です. 오랜만에 숙제입니다. 그럼 다음 오샤베리에서 만나요. またおしゃべりしようよ。じゃあね。